누구든 시작하라.
아, 예, 전하.
어서 시작하라!
네, 이놈 썩어지고. 자, 보이시죠? 아, 조명 하나만 더 밝은 거 해주면 안 돼요? <laughs> 아, 오케이. 예. 마이크가 좀. 아, 우선 막공 인사 맞죠, 우리.
네.
예. 아, 오늘이 왔습니다. 아, 일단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일단 한마디씩 들어보고 전체 인사를 조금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양지원 배우님.
아, 저부터요?
네네네. 우리 막공을 맞이하는 어떤 소감 한마디 좀 부탁을 드릴게요. 네.
네. <clears throat> 네, 아무튼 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무엇보다 건강하게 첫 공부터 마지막 공연까지 마무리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그리고 난세를 사랑해 주시고 함께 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표님 그리고 우리 스태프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행복하게 같이 재밌게 공연해서 네, 좋았고, 우리 형 누나들 그리고 이쁜 동생들 네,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진짜. 민진이 형이 얘기해도 되나 이거?
어떤 거요?
아니, 공연 전에 막 막공이니까 스탠다드하게 되게 노멀하게 하자고 해놓고서 혼자 애들이 엄청 하고 진짜.
되게 스탠다드 했는데.
아, 그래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세상에.
아, 장난꾸러기예요. 아무튼 네.
<laughs>
장난, 아, 진짜. 아무튼 누나들 고생했고요. 네, 아무튼 네, 너무 하여튼 여러분 너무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되게 난세 같은 이 현 상황이지만 함께
안 준비해요, 안 준비해요.
난세 같은 현 상황이지만 여러분들 함께 힘내서 이 어려운 상황을 함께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우리 소정화 배우님의 소감을 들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저 처음으로 한복 입어가지고 굉장히 설레었거든요. 또 한국적인 음악과 이게 저희 나라의 고유의 것을 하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 행복했던 것 같아요. 아주 좋은 경험이었고 재미있게 봐주시는 관객분들 덕분에 지금까지 기분 좋게 왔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주민진 배우님.
네, <clears throat> 생각보다 조금 일찍 온 감이 없지 않게 막공을 맞이해서 좀 마음이 좀 싱숭생숭했습니다. 아침부터. 그리고 오늘 이 막공을 저희가 또 낮에 끝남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낮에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공연을 처음 시작할 때는 굉장히 부담스러웠거든요. 일단 역사적으로 너무 거대하신 분들을 다루다 보니까. 근데 공연하면서도 계속 좀 더 들어갈 수 있을까 계속 고민을 해봤는데 역시나 끝나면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재연이 오게 된다면 좀 더 깊이감 있게, 좀 더 재미있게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옷이 너무 이뻐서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자, 모이시죠.
네.
오늘 막갱, <laughs> 아, 예, 막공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고요.
막행. 막행. 저기 가래.
저희는 마지막 인사와 함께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인사하면 음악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